안녕! 딸기티비요. 오늘은 제가 드림캐쳐를 만들어 볼 건데요. 그럼 같이 만들러 가보실까요? 고고싱! 자, 오늘은 바로 드림캐쳐를 만들어 볼 건데요. 미니가 요즘에 악몽을 꾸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깨워줬더니 어리둥절 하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좀 악몽을 꾸는 것 같아 걱정되는 마음으로 드림캐쳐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드림캐쳐란 무엇인가요? 자, 여기 글 보이죠? 드림캐쳐는 좋은 꿈을 꾸게 해주고 악몽은 꾸지 않게 해주는 물건입니다. <laughs> 자, 그럼 만들어 가보실까요? 자, 이거는 제가 예전에 만들어 본 건데요. 예전에 그냥 영상을 안 찍고 해가지고 좀 못 만들었죠. 재료는 간단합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뜨개실이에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그 다음은 면 레이스인데요. 이거는 있으면 좋아요. 없어도 돼요. 그 다음은 꾸밀 재료들인데요. 이거는 폼폼이고 이거는 와펜입니다. 목공풀입니다. 그 다음은 가장 중요한 빵끈인데요. 이거 빵끈 대신 철사 이용해주세요. 아니면 옷걸이나. 그 다음 뭘까요? 여러분이 맞춰보세요. 마지막 재료입니다. 자, 이거 보고 맞춰보세요. 자, 뭘까요? 깃털이에요. 마지막 재료는 종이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가위도 필요해요. 일단 첫 번째는 이건 진짜 쉽습니다. 이건 제가 개발한 방법인데 일단 빵끈을 서로서로 묶어가지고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되겠네요. 모양을 잘 동그랗게 잡아주셨으면 이제 중요한 실을 감기를 차례입니다. 살짝 두꺼운 게 더 예쁘고 좋아요. 감을 때는 이렇게 풀러서 감는 게 더 쉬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빨리 감고 올게요. 자, 이렇게 다 해줬는데요. 요거는 손잡이로 만들 부분입니다. 이렇게 감아주셨다면 그 다음은 이제 손잡이를 요것처럼 만들 거예요. 자, 길이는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손잡이를 만들어 주었는데요. 자, 이제 그러면은 꾸며줘야겠죠. 이렇게 별을 가운데다가 그냥 놨어요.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묶어주세요. 자, 이렇게 묶어주셨다면 자, 그냥 이렇게 감아주세요. 잘 감아서 그냥 별 모양을 만들면 되는데 요게 조금 어렵습니다. 별 그릴 때 하시는 거 알죠? 그것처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었는데요. 그 다음 여기 밑에 또 줄이 있잖아요. 그걸로 만들게요. 자, 레이스를 적당히 잘라주세요. 여기다가 이제 넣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었는데요. 밑에 이렇게 두 줄이 내려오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꾸밀 재료를 또 샀잖아요. 자, 여기서 원하는 색깔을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요. 아직 완성이 아닙니다. 드림캐쳐는 깃털이 꼭 있어야 돼요. 깃털 만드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타원형으로 약간 그렇게 잘라주세요. 두 개를 잘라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은 이렇게 빗자루처럼 약간 잘라주세요. 가위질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만들어 주었는데요. 한 장이 아니에요. 두 장입니다. 자, 이렇게 두 장이에요. 이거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자, 오늘은 미니가 악몽을 꿔서 드림캐쳐를 만들어 주었는데요. 다음엔 어떤 컨텐츠를 만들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